안녕하세요. MRI 검사 전 주의사항과 검사 시 주의사항, 그리고 조영제 투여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MRI 검사 전 주의사항. MRI는 자기장과 고주파를 이용해 인체를 진단하는 검사로 방사선 피폭이 없는 안전한 검사입니다. 일부 MRI 검사의 경우 검사 전 4시간에서 6시간 금식이 필요할 수 있으며, 현재 임신 중이시거나 임신이 의심될 경우, 폐소공포증이 있거나 신장질환이 있으신 경우 검사 전 의료진에게 미리 알려주세요. 반드시 의료진과 상의하여 검사를 진행해야 합니다. 심장 박동기, 신경 자극기, 인공와우, 인공판막, 뇌동맥 클립, 뇌압 조절 장치, 대장내시경 용종 클립, 혈관에 삽입된 코일이나 스텐트, 금속 파편, 유방조직 확장기, 기타 금속물질 등 인공의료기기를 착용하신 경우 검사가 불가능할 수 있습니다. 뇌, 심장, 대장 등 체내 금속물질이 있는 경우 해당 병원의 MRI 검사 가능 여부를 반드시 확인해 주세요. 보청기, 인슐린 펌프, 틀니, 의수족, 시계, 귀금속, 안경, 열쇠, 지갑, 모래주머니, 복대, 자기파스 등 모든 소지품은 검사실에 가지고 들어가실 수 없습니다. 금속성 물질은 검사실의 강한 자기장으로 인해 사람을 다치게 하거나 파손의 위험이 있으므로 안전을 위해 반드시 모두 탈의해주세요. MRI 검사 시 주의사항. 검사 중 발생하는 소음 방지를 위해 귀마개와 헤드셋을 이중으로 착용합니다. 마스크는 플라스틱 코 지지대의 마스크를 제공하며 검사 중 불편하신 부분이 있다면 손에 쥐고 계신 안전벨을 눌러 즉시 알려주세요. 자기장의 변화로 어지러움증, 안구 통증, 피부 열감 등이 나타날 수 있으며 5분 정도 안정을 취하시면 증상은 곧 사라집니다. 준비가 끝나면 검사대에 누워 알맞은 자세를 취한 후 검사가 시작됩니다. 검사 시간은 약 20분에서 40분 정도로 소요되며 오랜 시간 동안 부동 자세를 유지해야 하므로 검사 전 불편하신 부분은 의료진에게 미리 말씀해 주시면 최대한 보완해 드리겠습니다. 일정한 소리가 나면서 검사가 시작되며 정확한 검사를 위해 검사 중에는 절대 몸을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의료진의 안내에 따라 호흡 조절과 부동 자세를 유지해 주세요. 조영제 투여 시 주의사항.
MRI는 조영제 없이 검사를 진행하기도 하지만 필요한 경우 특정 질환의 감별과 질환의 괴사 여부, 범위 등 자세한 정보를 얻기 위해 사용됩니다. 검사 중 적절한 시점에 정맥혈관 내로 조영제를 주입 후 검사가 진행됩니다. 조영제는 안전성이 입증된 약물이지만 가려움, 메스꺼움, 구토 등 일시적인 경미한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부작용 최소화를 위해 과거 조영제 부작용을 경험하셨거나 임산부이신 경우, 신장 기능 저하로 치료를 받고 계신 경우 의료진에게 미리 알려주세요. 반드시 의료진과 상의하여 검사를 진행해야 합니다. 조금이라도 이상 징후가 있다면 즉시 검사는 중단되며 검사실에는 간호사가 상주하여 응급 상황에 대응할 수 있습니다. 검사가 끝난 후에는 충분한 수분을 섭취하셔서 몸 안에 남아있는 조영제를 배출시킬 수 있도록 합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 건강을 위한 첫걸음, 민트병원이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